놔둬, 놔둬. 자, 랠리 오 분 치고. 어, 저 가셔. 자, 이쪽, 이쪽 크로스. 서비스 라인 앞쪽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앞쪽. 자, 내 몸에, 내 몸에 삼십 퍼센트 치셔, 삼십 퍼센트로. 오케이. 자, 하나. 에이, 오케이. 자, 둘. 에이. 자, 셋. 에이. 자, 넷. 오케이. 다시. 자, 오픈을 자꾸 치면은 내가 자세가 맞네. 자꾸 스텝을 조금 밟으셔. 예. 자, 열 개 치기. 자, 하나. 오케이. 자, 하나. 예. 자, 옆에 잡아놓고, 두, 둘. 오케이. 좋아요. 자, 셋. 오케이. 오케이. 자, 넷. 에이. 다시. 자. 내가 오는 공을 이제 칠 줄 알아야 돼. 상대방 치는 공을 내가 받아서 쳐야 돼. 자, 둘. 에. 자, 셋. 에. 자, 넷. 오케이, 쏘리. 자, 다시. 자, 자, 서비스 라인 안에. 자, 나이스. 하나. 힘 더 빼. 오케이. 자, 둘. 에. 자, 셋. 에. 자, 넷. 에. 자, 다섯. 잘한다. 에. 자, 여섯. 에. 자, 일곱. 조금 길게 치셔. 오케이, 좋아요. 자, 여덟. 라켓 좀 던져. 그렇지. 자, 아홉. 오케이. 자, 열. 에. 열하나. 에. 자, 열둘. 에. 자, 열셋. 에. 열넷. 에. 열다섯. 에. 자, 열여섯. 오케이. 다시. 자, 스무 개 치기. 에이. 자, 투, 에이. 자, 하나. 에이. 자, 둘. 에이. 자, 셋. 에이. 자, 넷. 에이. 자, 다섯. 에이. 자, 여섯. 에이. 자, 일곱.
오케이. 자, 여덟, 예, 자, 아홉, 오케이. 자, 열, 예, 자, 열하나, 오케이, 열둘, 오케이, 열셋, 예, 열넷, 예, 열다섯, 오케이, 열여섯, 조금 길게, 그렇지, 열일곱, 자, 투 길게, 나이스, 열여덟, 조금 길게, 자, 열아홉, 좀 길게, 자, 스물, 좀 길게, 나이스, 하나, 오케이, 나이스, 둘, 라켓 좀 던져, 앞으로, 라켓을 앞으로 좀 던져, 던져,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또 라켓 던지고, 나이스. 자, 라켓 던지고, 앞으로 던져, 그렇지, 나이스, 또 던지고, 오케이, 자, 던지고, 오케이, 자, 던지고, 예, 자, 던지고, 오케이, 이제 조금씩 뒤로 나가셔. 예, 길게, 야, 어, 길게, 야, 어우, 나이스. 잘 쳤어요. 자, 긴 볼, 예, 열 개 치기, 예, 아, 하나, 오케이, 자, 둘, 예, 공을 되돌려줘, 그냥 공을. 공이 오면은 공 되돌려주기. 자, 가요. 예. 자, 그대로 돌려줘. 나이스. 자, 하나. 예, 그대로 돌려줘. 자, 둘. 예. 자, 셋. 오케이. 자, 넷. 예. 자, 다섯. 오케이. 으아! 여섯. 아이고, 놀래라. 오케이. 자, 일곱. 오케이. 자, 여덟. 오케이. 자, 아홉. 헤이. 나이스. 자, 한 번 더.
자, 준비. 자, 열 개 치기. 에이, 오케이. 하나, 에이, 오케이. 자, 둘, 에이, 자, 셋, 에이, 넷, 오케이. 자, 다시. 자, 또 준비. 에이, 어야, 아야, 아야, 예, 이야, 오케이, 이야. 아, 준비. 에이, 야, 으쌰. 아이고, 쏘리. 자, 라스트. 아, 아, 아야, 아야, 야, 야, 으아. 준비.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할게. 고생했어. 어, 이제는 상대방 공 치는 것도 이제 돌려보는 거. 이것도 이제 연습을 좀 하자고. 아, 고생했어요. 아, 공 좋다. 부럽네. 아우, 재밌다. 어.